본문 15장은 오늘 읽었는데 예루살렘 회의라 해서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이 중요한 그 역사의 변곡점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의 상황이 사도행전 15장입니다. 그런 가운데에 이 제자들과 이 사도들, 그러니까 바울, 바나바 해서 다 모여가지고 이 예루살렘 회의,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 이 회의가 잘 우여곡절 끝에 진행되고 지혜롭게 잘 이렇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36절부터 보니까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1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한 곳, 교회를 세운 곳을 우리 다시 한번 그 지역을 돌아보면서 교회를 견고하게 해보자, 이렇게 점검도 하고 복음이 교회가 잘 세워지고 있는지 다녀보자, 이렇게 바울이 바나바에게 권합니다. 이에 바나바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때 이 바울이 아시는 것처럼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니까 좀 심했던 모양이에요. 심히 다투었다 이런 표현까지 쓰면서 바울은 안 된다, 그래도 바나바는 가자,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니까 이 마가라고 하는 이 요한이 앞에 1차 전도 여행 때 중도에 이탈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이탈한 사건을 두고 바울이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통해 마음을 어떻게 가졌냐니까 사역의 신뢰성과 효율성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렇게 바울이 접근했기 때문에 못 데리고 간다 했던 거고, 반대로 이 바나바는 실패한 동역자이지만 회복과 재기회를 중요시했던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이게 두 리더십이 방향이 다르죠. 근데 같은 방향 가는 거는 성도님들도 저도 너무 잘 압니다. 결국에 이 심히 다툰 끝에 바나바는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자신의 고향인 구브로 그곳으로 가게 되었고, 바울은 다른 이제 제자죠, 실라를 택한 후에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이렇게 진행합니다. 이 부분으로도 보면 인간적으로는 다투었으니까 그렇게 좋지 않게 보이기도 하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16장부터는 성령의 조명이 바나바가 아니라 바울과 실라에게 집중되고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전승이나 이래 유추해 볼 때에 바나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간 이 바나바 이 일행들은 자신의 고향인 구브로로 가서 복음을 거기도 전했었거든요. 또 가서 세우고 또 이 복음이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그런 사역을 진행했다. 이렇게 전승과 유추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넓게 긍정적으로 볼 때는 이러한 다툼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모든 섭리 가운데 있다. 선교의 현장의 확장이다. 이렇게까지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도 밀양이 고향이잖아요. 언제부턴가 제가 몇몇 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오고 가고 할 때마다 그 청년 때부터요, 여기 아무것도 없고 교회부터 세워졌잖아요. 누가 그러대요. 저 아무것도 없는데 교회만 덩그러니 세워졌네요. 참 교회 안타깝게 보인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그렇게 볼까요? 아니죠. 주변에 뭐 단지고 뭐고 영혼들이 꽉 들어찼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는 밀양 교회만 여기 세워졌단 말이죠. 제가 청년 때 여기 오고 가고 막 지나갈 때 보면 참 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저는 아시다시피 합동측 장로교단에서 세례를 받고 보수적인 신앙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와 반대로 성결교회는 좀 더 자유롭고 성령 사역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어째 성결교회 목사로 불러주셨나 하니까 참 그 균형을 이루라, 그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있는데, 어쨌든 그 청년 때에 이 밀양교회 보면서 저 교회 어떤가, 그때 성결교회인지도 몰랐습니다. 뭔가 근데 지나가면서 이 밀양 성결교회를 보는데요, 우직하니 묵직하니, 왜 마을에 그 몇백 년 된 그 나무 한 그루, 그거 절대 베면 안 된다면서 당장 베야 되는데 <laughs> 그런 묵직한 나무와 같이 이 교회가 여기 딱 버티고 있는 거를 제가 그 청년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교회를 늘 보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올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그때 그 청년의 제 마음에 참 외로운 마음과 또 모르겠어요. 그냥 이 밀양교회 쳐다볼 때마다 마음이 좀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 자리에 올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또 한 번 느끼는 것이 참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오묘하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다들 여기 대부분이 고향 분들이시잖아요. 학교 선배님들도 계시고 뭐 후배도 아까 계시더라고요. 참 이런 연대가 쉽지가 않거든요.
13살 밀양에서 떠나가지고 축구한다고 타지 생활 28년 만에 밀양 주소로 다시 돌아왔는데, 저도 밀양시 백민로 5길 27, 밀양시 내동 사통사방 765-24번지. <laughs> 저는 분명히 밀양 사람입니다. 어떻게 오고 가면서 참 28년 만에 미리벌로 3길 45 쿼라파트 103동 901호 모르겠어요. 저는 이 주소지가 제 이 정체성과도 너무나 연결되기 때문에 자, 어떻게 제가 다시 28년 만에 요셉보다 더 길게 방랑생활 하다가 <laughs> 밀양에 왔는데 부득이하게 이렇게 또 헤어지게 돼서 조금 아쉽습니다만은 여전히 어머님은 밀양에 계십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돌아보니까 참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 담임 목사님 만나게 하시고 또 우리 김승주 목사님, 우리 교역자 목회팀, 우리 성도님들까지 이런 거 하나하나 만나는 게 모르겠어요. 저는 허투루 여기고 싶지 않고 또 늘 그렇게 살아와려고 했었고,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한 게 아니신가. 그래서요, 오늘 이 말씀처럼 저와 성도님이 비록 다툰 것은 아니지만 혹여라도 그럼에도 저 때문에 마음 상하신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시면 이 시간을 빌어서 너무 용서를 구하고요. 그래서 다 떨어버리시고 오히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볼 때에는 선교 현장이 되었더라. 확장이 되었더라. 바나바와 이 마가 요한도 고향에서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돌아보고, 바울도 실라와 함께 타 지역 나가서 복음 전하고 세우고 영혼을 돌아보더라. 밀양교회 성도님들은 고향에서 마치 바나바와 이 요한과 같이 그런 일들을 감당하시고, 저는 저대로 바울처럼 실라처럼 멀진 않지만 타지에 가서 교회를 또 영혼들을 섬기고 돌보게 되었습니다. 41절 보니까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참 부족함에도요, 많은, 울지 말라 했는데 <laughs> 많은 사랑과 관심 너무 감사드립니다. 청년 때 오고 가면서 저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그런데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성도님의 사랑을 받고 기도를 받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밀양성결교회가 괜히 100년 이상 된 교회가 아니라요, 그런 보잘것없는 일개 청년 한 사람이 이 자리에 서기까지 이 교회 한 곳을 그렇게 우뚝 선 나무처럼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것들을 잘 마음에 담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망은 제가 청년 때부터 마치 마을에 이 큰 나무 보듯이 이 교회가 어느 시점보다 지금 기도가 많이 필요하고 또 분량도 쌓아야 된다는 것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계신 분들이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언제 고향에 오더라도 늘 그 자리에 그 사람이 있더라. 늘 그 자리에 그 교회가 있더라. 늘 그 자리 송민이가 그 자리에 송민이가 있더라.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고요. 기뻐하시는 줄로도 믿고요. 사실 저도 뭐 목사님께 우리 목회팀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갈 데가 없어요. <laughs> 밀양와도 어머니 잠시 뵙는 것 뿐이지. 근데 그래봐야 안 믿는 친구들 잠깐 만나나. 그러나 이제는 영적인 동지, 같이 가는 이 교회, 멀리서만 봤던 교회가 제가 사역했던 교회, 사랑을 받은 교회가 있으니까 이 마음 한편으로 얼마나 든든하게 여기고 간직하고 제가 떠나는지 모릅니다. 이 바울과 실라 16장부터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만만치 않은 사역이거든요. 뭐 저가 가는 것에 대해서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저 역시도 만만치 않은 지역과 교회로 사실 가게 됩니다. 차가 없으면 못 올라오고요. 산 쪽에 있는 교회인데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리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하기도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계승할 때에 디모데의 심정을 조금이나마 느껴지는 것도 같고요. 물론 거기 가기까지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하나님 허락하심을 믿고 이렇게 담대하게 나아가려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처럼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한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고자 이렇게 가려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밀양성결교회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교역자님들 그리고 당회 또 장로님 그리고 우리 한 분 한 분 성도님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너무 큰 사랑을 받아서 죄송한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님에게 이 받은 사랑의 빚을 제가 섬기는 교회에 잘 흘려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성결교회도 복이요, 섬기는 교회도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인데요. 바울과 바나바 각자 자신의 위치로 갔지만 거기서도 복음은 멈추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는 선교의 현장이요 확장이요 복음이 확산되었다. 밀양성결교회 고향 그 자리에서 복음이 멈추지 않고 다른 지역으로 가는 저도 그곳에서 복음이 멈추지 않는 삶, 그래서 말씀처럼 밀양성결교회도 저가 섬기러 가는 교회도 복음이 멈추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귀히 들어서시는, 그래서 견고하게 교회가 세워지는 저와 밀양성결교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오직 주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비록 흩어지지만 복음이 멈추지 않았던 것처럼, 그래서 그 복음이 밀양성결교회까지 흘러왔던 것처럼 마찬가지 저도 성도님도 밀양성결교회도 복음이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흘러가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한 인연 맺게 하심에 감사하며 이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주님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